올해로 결혼 10년 차 36살 여자입니다. 조금은 이른 나이에 결혼해서 많은 우여곡절이 있었지만 올 초에 첫 아이를 갖게 되었어요. 20대 때는 남편이랑 신혼생활을 즐기다 보니 아이 가질 생각을 안 했었고 30대 초반에 한 번 아이가 찾아왔었지만 제가 엄마가 될 준비가 하나도 안 된 상태라서 그런지 조기에 자연유산이 되어버리고 말았습니다. 그 뒤로는 제가 벌을 받는 건지 아무리 노력해도 아이가 들어서질 않더라고요. 애도 하나 똑바로 못 낳는다고 명절마다 시댁에서 엄청 눈치를 받았었고 우리 부부 두 사람 몸에는 아무런 문제가 없는데도 아이가 생기지 않으니 진짜 미칠 노릇이었습니다. 어쨌든 말 못할 고생을 했었고 우여곡절 끝에 결국 작년에 아이를 갖게 되었고 올해 2월 달에 건강한 아들이 태어났어요. 이제 우리 부부 앞에는 행복할 일들만 있을 거라 생각했는데 생각지도 않았던 문제가 생기고 말았습니다. 저는 올해 1월부터 출산휴가에 이어서 육아휴직을 쓰고 집에서 아이와 함께 있어요. 남들은 나이 먹고 복덩어리가 들어왔다면서 집에서 놀면서 얼마나 좋겠냐고 부러워하지만 우리 시어머니 때문에 미치고 팔짝 뛸 지경이에요. 그렇게 기다리던 손자가 태어나서 그런지 일주일에 최소 3번 이상은 연락도 없이 무턱대고 저희 집으로 찾아오십니다. 말려도 안 되고 싫은 소리를 해봤자 소용도 없어요. 저희 집에서 시댁까지 시내버스를 타고 1시간 가까이 걸리는데 아무리 손자가 좋다고 해도 매일같이 출퇴근을 하고 계십니다. 시모를 피해 있으려고 해도 제가 친정이 멀리 떨어진 다른 지방이라서 아이 데리고 도망갈 수도 없어요. 미리 오면 온다고 연락이라도 하면 마음의 준비라도 하고 있을 텐데 일부러 그러시는 건지 남편 아침에 출근시키고 집안일 좀 하면서 한숨 돌리고 나면 여지없이 우리 집 현관문을 열고 어머님이 들어오십니다. 아이를 보다가 낮잠을 자거나 화장실에서 볼일을 보거나 샤워를 하거나 집안일을 하거나 언제 어느 때 어머님이 쳐들어오실지 모르니까 이젠 불안할 지경이에요. 시모 때문에 스트레스가 너무 커서 밤에 잠도 잘 못 자는 불면증 증상까지 생기더라고요. 제가 결혼하기 전부터 시댁에는 아버님이 안 계셨고 홀어머니셨어요. 예전에는 큰 신혼의 집에 같이 사시면서 아이들을 키우고 계셨었고 최근에 어머님께서 두 딸들과 사이가 엄청 나빠진 이후로는 분리를 시켜서 따로 살게 하고 있습니다. 남편이 위로 누나가 둘 있는데 시누의 아이들을 전부 어머님이 봐주셨고 마침 비슷한 시기에 두 집에서 애를 낳아 키우고 있어서 어머님이 왕복을 하며 아이를 봐주셨죠. 하지만 정확하게 무슨 이유인지 저는 잘 모르지만 재작년부터 딸들과 사이가 안 좋아졌고 어머님 혼자 사실 수 있는 집을 얻어 분가를 시켰어요. 3명의 자식들이 보내는 생활비와 나라에서 나오는 연금으로 어머님 혼자서 생활하시기에 부족함은 없이 지내고 있습니다.
지난 몇 년 동안 두 시누의 집을 오가면서 육아로 힘드셨을 어머님이 혼자 살면서 푹 쉴 거라고 생각했는데 제가 아이 낳고 산후조리원에 누워있을 때부터 이상한 조짐이 보였습니다. 지금은 좀 나아졌지만 제가 조리원에 있었을 때는 2월이라 면회가 거의 금지된 상황이었어요. 직접 와서 아이를 못 보니까 시어머니는 아침, 점심, 저녁 하루에 최소 3번에서 5번씩 영상통화를 걸어오셨어요. 가뜩이나 애 낳고 아파 죽겠는데 조리원에서 아이 수유 끝내고 나면 아기 얼굴 좀 보여달라며 영상통화하는 것 때문에 짜증나더라고요. 전 몸살도 있고 제 몸 하나 가누기 힘든데 어머님 전화 올 때마다 아이를 보여줘야 하니까 하루 종일 애를 데리고 있다시피 했습니다. 내가 산후조리를 하고 있는 건지도 잘 모를 정도였고 시도 때도 없이 울리는 전화 벨소리는 사람 신경을 하루 종일 날카롭게 하더군요. 그때도 너무 화가 났었지만 어머님이 그렇게도 기다리던 친손주라서 엄청 보고 싶으셨겠구나 생각하면서 그러려니 하고 참아넘겼습니다. 2주 만에 조리원에서 퇴원을 하고 집으로 돌아왔는데 집에 오자마자 제 상태가 정말 좋지 않았어요. 온몸에 뼈가 풀려서 그런지 안 아픈 곳이 하나도 없고 특히 무릎이 너무 아파서 바닥에 있는 애를 들고 일어나지도 못할 정도였죠. 손목은 아이 낳기 전부터 시큰시큰 아파오더니 지금은 설거지도 제대로 못할 정도로 상태가 안 좋아졌지만 모유 수유를 하느라 치료를 미루고 있는 상태예요. 집에 온 지 얼마 안 지났을 때 주말을 이용해서 친정엄마가 저희 집에 올라오셨는데 시모는 눈치도 없이 그때도 집에 찾아오셨어요. 비교적 가까운 곳에 살고 있는 시모는 매일같이 애를 보러 오실 수 있으면서 보통 먼 곳에 사는 사돈이 딸을 보러 온 걸 알았으면 적당히 일찍 빠져주는 것이 센스 아닌가요? 항상 하던 대로 자연스럽게 저희 집 소파에 앉아서 저한테 커피 타오라 심부름을 시키셨고 그 모습을 다 지켜보고 있던 친정엄마가 시어머니에게 아니 애가 손목이 아파서 보호대까지 차고 있는데 커피 심부름을 꼭 시키셔야겠어요? 하면서 화를 내시더라고요. 우리 친정엄마 정말 조용조용하시고 평소에도 별 말씀 없으신 분인데 저 때문에 화내는 모습을 보니까 마음이 너무 아팠습니다. 시모는 우리 친정엄마는 물론 제 친구들이 아이 보러 집으로 놀러왔을 때도 아무 거리낌 없이 집에 들어오셔서 거실 소파에 앉아있다가 가셨어요. 한 번 왔다 하면 30분 1시간 정도 있는 게 아니라 최소 3시간에 하루 한나절 내내 있다가 가시는 경우도 많습니다. 아무리 집에 가면 혼자 있어야 하고 심심하다지만 저는 그 사이에 편히 눕지도 못하고 너무 불편해서 싫어요. 하루 종일 했던 이야기 또 하고 또다시 하고 저희 남편 어릴 때부터 본인이 다 키우셨다는 말씀을 하시는데 그거 들어주는 것도 보통 일은 아닙니다. 오죽했으면 제가 몸이 너무 안 좋아서 남편이 불러준 가사도우미 아주머니께서 시어머니 오시는 날엔 일하러 못 오겠다는 말까지 하실 정도였어요. 아이 보면서 집안일 하시는 것도 바쁘고 정신없는데 저희 시어머니가 따라다니면서 잔소리를 하시고 쓸데없는 소리를 하루 종일 하시니까 스트레스가 이만저만 아니랍니다.
안 그래도 시모 때문에 멀쩡히 일 잘하시는 아주머니 두 분이 먼저 그만두셨는데 지금 새로 오신 아주머니도 저렇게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지난달에도 우리 집 못 오겠다고 그만두겠다 하셔서 돈 올려드린 지 한 달도 안 됐습니다. 얼마 전에는 아이 보면서 정신없이 밥 먹고 있는데 시모가 뭐가 마음에 안 들었는지 사사건건 트집 잡으면서 잔소리를 하는 바람에 점심 먹던 거 바로 체해서 고생했어요. 애 보는 것도 힘들어 죽겠는데 시모까지 옆에서 이거 해달라 저거 해달라 하면서 본인 시중까지 들어달라는 통에 힘들어 죽겠습니다. 한 번은 남편에게 당신 엄마 때문에 너무 힘들다고 하소연을 했더니 남편이 그 자리에서 시모에게 전화 걸어서 최소 1년 동안 우리 집에 오지 말라고 한 적이 있어요. 아기도 어리고 애엄마가 몸도 안 좋고 힘들어하는데 엄마까지 와서 괴롭히지 말아달라 이야기를 했더니 시모는 자기가 언제 괴롭혔냐고 발끈하더라고요. 내가 며느리 혼자 애 보느라 힘들까봐 찾아간 거지. 그게 아니면 미쳤다고 버스 타고 너네 집까지 갔겠냐? 라고 말씀하시면서 남편이 하는 말 듣는 척도 안 합니다. 그나마 그렇게 이야기한 뒤로부터 조금은 제 눈치를 보시면서 자기가 애 보고 있을 테니 저는 안방에 들어가서 좀 쉬라 하시더라고요. 하지만 시모가 뻔히 거실에서 아이랑 함께 있는데 제가 방에 들어가서 누워있는다고 한들 마음 편히 쉴 수 있겠습니까? 그냥 우리 집에 들어오는 것 자체가 너무 신경 쓰이고 싫어요. 원래 남편이랑 지난 10년 동안 살면서 작은 말다툼 정도는 있어왔지만 크게 싸우고 며칠씩 간 적은 한 번도 없었는데 올해 들어서 어머님 때문에 부부 사이도 멀어지고 있습니다. 남편도 처음엔 제가 징징대는 소리를 들어주면서 시어머니한테 아무 때나 우리 집에 찾아오지 말라고 싸워주더니 요즘엔 아예 손 놓고 있어요. 시모가 들은 척도 안 하고 막무가내로 집으로 들어오니까 사실 어떻게 해결할 방법이 없습니다. 사실 저도 남편한테 뭐라고 해봤자 아무 소용 없다는 건 잘 알고 있지만 그래도 답답한 마음에 퇴근하고 돌아온 남편에게 화를 내고 성질을 내게 되더라고요. 남편도 시어머니에 대한 문제만 빼고 생각하면 착하고 가정적인 좋은 남자입니다. 제가 몸 아프고 힘들어하니까 바로 가사도우미 아주머니 불러줬고 요즘도 퇴근하고 집에 돌아오면 집안 살림 다 도맡아서 해요. 본인 자는 시간까지 줄여가며 아기도 봐주고 고생하는 걸 보면 남편도 참 딱하고 불쌍한데 시모 하나 때문에 자꾸 싸우게 되는 현실이 싫어요. 멍하니 가만히 있다 보면 아무 이유 없이 눈물이 흐를 때도 있어요. 이게 산후 우울증인가 싶기도 하고 스트레스의 원인이 시모한테 있다는 걸 알고 있지만 뾰족한 해결 방법이 보이지 않더라고요. 시모가 예전에는 이런 적이 없었어요. 우리 부부에게 빨리 아이 안 낳냐고 잔소리는 가끔 하셨지만 그런 것 외에는 저나 우리 집에 아무런 관심 자체가 없었습니다. 제가 어머님이랑 싸워보지 않은 것도 아니에요.
우리 집에 아예 오지 말란 소리가 아니라 적어도 1시간 전에는 미리 전화를 주셨으면 좋겠다고 이야기한 적도 있고, 가사 도우미 아주머니가 힘들어하니까 그분에게 말 걸지 마시고 집에 오셔서 손주 보다가 1시간 정도면 댁으로 돌아가시라고까지 이야기를 해봤지만 정말 속이의 경읽기 수준이었죠. 어머님께서 자기는 옛날 사람이라서 무식해서 그런다고 엄마가 아들 집 와서 손주 보는데 허락까지 맡아야 하냐고 하시더라고요. 도우미 아주머니에게도 심심할까봐 한마디씩 말을 건넨 것뿐인데 그게 뭐가 문제냐고, 남의 돈 받고 일하는 사람이 그런 것도 못 견뎌서 어떻게 하냐며 본인이 더 역정을 내셨어요. 아무것도 바뀌지 않고 어머님 본인께서는 뭐가 문제인지도 모르고 있습니다. 심지어는 저희 올가을에 집 전세 계약이 끝나서 이사갈 생각을 하고 있는데 어머님께서 자기 집 보증금이랑 합쳐서 방 3개 있는 넓은 아파트로 이사가자 하시더라고요. 자기가 애를 다 봐주고 집안일도 같이 해주겠다고 하시는데 저는 그 말 듣고 소름이 끼쳤어요. 시모는 정말 무식할 정도로 무대포에 막무가내고 아마 저와 남편이 아무리 반대를 해도 충분히 집에 들어와서 눌러앉으실 분이었거든요. 지금까지 너희 둘이 10년 동안 신혼생활 충분히 즐겼잖니? 그걸 감사하게 생각하진 못할 망정. 남편도 본인 엄마랑 같이 있으면 숨 막혀서 못 산다고 하는데 아무리 저희가 뭐라고 해도 말을 귓등으로도 안 듣는 분이라서 정말 미칠 것 같아요. 오죽 스트레스를 받았으면 남편이랑 시모 문제로 싸우다가 이혼 이야기까지 나올 정도였는데 저는 이제야 뒤늦게 우리 부부에게 아기가 찾아왔는데 이 가정을 깨고 싶지 않아요. 그러던 어느 날 아침 10시부터 시모가 집에 찾아와서 제 신경을 건드리기 시작했고 이대로 참고 있다간 금방이라도 뒷목 잡고 쓰러질 것 같은 기분이었어요. 눈앞도 흐려지고 호흡하는 것도 힘들어서 어머님이랑 한 공간에 못 있겠더라고요. 거실에서 같이 아이를 보다가 아무 말 없이 안방으로 들어가서 옷을 꺼내 입었어요. 화장도 대충 하는 둥 마는 둥 하고 시모에게 한마디 이야기도 없이 집을 나왔습니다. 막상 나오니까 어디로 가야 할지 모르겠더라고요. 아파트 앞에 공원에서 서성이다가 카페에 들어가서 몇 시간이고 죽치고 있었죠. 그 사이에 시모에게서 어디 갔냐고 전화가 오고 빨리 집에 돌아와서 아기 보라는 연락이 계속 왔지만 전부 무시하고 있었습니다. 정신은 온통 집에 있는 제 아들에게 쏠려 있었지만 애써 무시하고 밖에서 돌아다녔어요. 사람 많은 거리를 혼자 걸어보기도 하고 저녁까지 혼자 먹은 뒤에 남편 퇴근할 시간이 한참 지나서야 집으로 돌아갔습니다. 그 사이에 시모는 집으로 돌아갔는지 남편 혼자서 애를 보고 있더라고요. 저보고 어딜 다녀오냐고 묻는 남편에게 앞으로 당신 엄마가 집에 찾아오면 나는 그 즉시 애를 맡기고 밖으로 나갈 거라고 했습니다. 앞으로 당분간 내가 알아서 할 테니 도우미 아주머니를 부를 필요도 없고 시모랑 담판을 지을 때까지 간섭하지도 말라고 했죠. 제 이야기를 들은 남편이 처음엔 화를 내려고 하다가 제가 불쌍해 보였는지 어쨌는지 그냥 너 마음대로 하라고 하더라고요.
이틀 후에 또다시 시모가 아무런 예고도 없이 저희 집으로 찾아왔고 그 전날에 갑자기 어딜 나갔었냐고 묻길래 말 대꾸도 하지 않고 또 옷을 입고 집 밖으로 나갔어요. 어머님이 현관에서 신발을 신고 있는 제 뒤통수에 대고 어딜 나가냐고 지금 시애미 무시하냐고 소리를 질렀지만 뒤도 돌아보지 않고 나가버렸습니다. 시모랑 얼굴 맞대고 소리 지르면서 싸우기도 싫었고 같은 공간에 있는 것도 싫으니 제가 할 수 있는 최선의 방법은 아이 맡겨놓고 나가버리는 것이었죠. 우리 집에 시모가 올 때마다 집을 나갔더니 어느 날은 자기랑 이야기 좀 하자고 하시더라고요. 뭐가 문제냐, 뭐가 불만이라서 집을 나가는 거냐고 물으시길래 어머님이 집에 오시는 것 자체가 싫고 같은 공간에 있기 싫다고 그냥 이야기해버렸어요. 어차피 그만 오라고 해서 제 말을 들으실 분도 아니고 지금처럼 오고 싶을 때 언제든지 우리 집에 오시라고 했습니다. 대신 제가 나가겠다고요. 합가를 해서 같이 살고 싶으면 그렇게 하시고 대신 저는 그 집에 같이 안 살겠다고 했습니다. 멀쩡하게 잘 살고 있던 아들 부부를 별거하게 하고 이혼하는 꼴 보고 싶으면 계속 지금처럼 어머님 마음대로 하시라고 했죠. 그 말을 하고 또다시 옷 챙겨 입고 나가려고 했는데 어머님이 자기가 가겠다면서 저보고 집에 있으라고 하더군요. 내가 니네들 집에 다시 찾아오나 봐라. 그 뒤로 지금 열흘 정도가 지났는데 아직까진 어머님이 한 번도 찾아오신 적 없어요. 남편도 시어머니에게 그 일에 대해서 전해들었을 텐데 어떠한 내색도 하고 있지 않습니다. 저희 집 분위기는 다시 예전처럼 좋아졌어요. 저도 불면증이 사라지고 스트레스가 많이 줄어서 살만합니다. 마음이 편안해서 그런지 여기저기 몸 아프던 것도 덜한 것 같아요. 지금이라도 얼마든지 시어머님이 현관문을 열고 들어오실 수도 있겠지만 예전처럼 불안하고 마음 한구석이 무겁진 않습니다. 오시면 저는 바로 집에서 나갈 테니까요. 얼굴도 보기 싫고 같이 있기만 해도 불편한 사람과는 제가 먼저 자리를 피하면 그만이라 생각해요. 싸우는 것도 말이 통하는 사람이라야 싸움이 되는 거지. 본인이 스스로 자긴 무식해서 말이 안 통한다고 하는 사람이랑 무슨 싸움을 하겠습니까? 얼마든지 어머님 마음대로 하셔도 이제는 상관없어요. 저도 제 마음대로 하고 살 거니까요. 무서울 것도 하나 없고 시모한테 예쁨 받고 싶은 생각도 전혀 없네요. 오늘의 제 이야기는 여기까지입니다. 끝까지 들어주셔서 정말 감사드려요. 다들 행복하시고 좋은 하루 보내시길 바랍니다.